안녕 여러분, 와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익에서 출제되는 분사 문제들을 완벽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지난 영상에서 다룬 동명사와 to 부정사에 이어 마지막으로 다룰 준동사는 바로 분사인데요. 준동사의 동사의 성격 영상에서 다뤘듯이 분사란 동사의 성격을 가진 형용사 역할을 하는 준동사입니다. 형용사의 역할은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과 보어 자리에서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역할이죠. 그렇기 때문에 분사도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 자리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분사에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는데요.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를 나타내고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고요. 진행과 완료의 의미를 각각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실제 영어를 사용할 때도 물론이고 토익 시험에서도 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알맞은 의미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능동인지 수동인지 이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분사의 형용사로서의 역할을 알아보면서 이 의미를 구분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분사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데요. 이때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는데 이 능동과 수동의 의미를 결정짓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분사가 수식하는 명사입니다. 수식받는 이 명사가 분사의 행위를 하는 능동의 관계라면 현재 분사를 써야 하고, 수식받는 명사가 분사의 행위를 받거나 당하는 관계라면 과거 분사를 써야 하는데요. 만약 분사로 쓰인 동사가 자동사라면 진행인지 완료의 의미인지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명사 뒤에 위치해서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엔 분사가 뒤에 목적어나 혹은 부사구와 함께 쓰이는 경우입니다. 이때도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구분하는 방법은 이 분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와 분사의 관계를 파악하는 것인데요. 수식받는 명사가 분사의 행위를 하는 능동의 관계라면 현재 분사를, 또는 수식받는 명사가 분사의 행위를 받거나 당하는 관계라면 과거 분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알아두셔야 할 것은 분사가 뒤에 목적어나 혹은 부사구와 같이 다른 표현과 함께 쓰이는 것이 아닌 혼자서, 즉 분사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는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예외로 명사가 이런 대명사들이라면 분사가 혼자서, 즉 단독으로 쓰이더라도 대명사 뒤에서 수식한다는 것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분사는 보어 자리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즉 분사는 이렇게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의 위치에서 주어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경우 현재 분사를 써야 할지 과거 분사를 써야 할지는 이 분사들의 행위의 주체인 주어 그리고 목적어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즉 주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분사의 경우엔 주어가 분사의 행동을 하는 능동인지 혹은 받거나 당하는 수동인지 결정할 수 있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분사는 목적어가 이 분사의 행위를 하는지 혹은 받거나 당하는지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즉 분사가 명사를 수식한다면 이 수식받는 명사와의 관계로 파악을 하시고, 주격 보어 자리에 쓰인다면 주어와의 관계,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쓰인다면 목적어와의 관계로 파악한다는 것 정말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주의해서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감정분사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감정분사라는 어떤 특정한 종류가 있는 것은 아니고 분사로 쓰인 동사들이 감정을 나타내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라는 것을 간단하게 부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들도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로 나타낼 수 있는데 앞에서 다뤘던 내용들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명사를 수식한다면 수식받는 명사가 감정을 주는 주체인지 혹은 감정을 받는 대상인지로 파악을 하시면 되고요. 주격 보어 자리에 쓰인다면 주어가 감정을 주는 주체인지 혹은 감정을 받는 대상인지로 파악하시면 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쓰인다면 목적어가 감정을 주는 주체인지 감정을 받는 대상인지로 파악하시면 되거든요. 이 개념만 알고 있으면 아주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굳이 또 다르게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 수식을 받는 명사나 혹은 주어 혹은 목적어가 사물이라면 사물은 어떠한 감정을 받을 수 혹은 느낄 수 없겠죠. 감정은 사람이 느끼는 것이니까요. 즉 사물은 감정을 주는 것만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분사만 가능하다라고 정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은 어떤 감정을 느끼는, 즉 어떤 대상에 의해서 감정을 받는 관계이기 때문에 주로 과거 분사로 나타내겠죠. 대신 너무 법칙으로만 외우지 마시고 이 주체가 감정을 주는지 혹은 받는지 이 관계를 잘 이해하신다면 더 쉽고 폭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개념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분사의 형용사로서의 역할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런데 이 분사들이 아주 자주 쓰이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쓰이면서 그 자체로 하나의 형용사로서 쓰이는 어휘들이 많습니다. 바로 이 형용사들입니다. 이 현재 분사 형태 그리고 과거 분사 형태의 어휘들은 하나의 형용사로서 그 의미를 외워두시면 좋은데요. 그리고 이러한 특정 형용사들은 동사에서 파생된 것이 아니라 특정 명사에 뭐뭐를 가지는 이라는 접미사 ed가 붙여져서 만들어진 어휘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skill, talent와 같은 기술, 재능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런 명사들의 접미사 ed가 붙어서 숙련된, 재능 있는 이라는 형용사가 된 어휘들입니다. 즉 이 어휘들은 물론 분사로서 쓰이는 어휘들도 있지만 형용사로서 하나의 단어로 사용되면서 토익에서도 자주 출제되고 실제로 영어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니까 어휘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꼭 정확하게 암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분사 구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토익에서 분사 구문이 출제되는 문제 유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 구문의 형태를 먼저 알아보면 분사 구문은 부사절을 분사로 시작하는 구문으로 짧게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즉 부사절은 부사절 접속사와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죠. 이때 접속사를 생략하면 되는데 만약 의미를 좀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선 접속사를 남겨둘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은 경우 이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하고요. 그리고 주어가 다르지만 생략해서 분사구문으로 나타내는 관용 표현들도 있으니까 이 표현들은 숙어처럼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일반적으로 분사구문을 나타내는 경우 접속사를 생략하고 주어가 같은 경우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하면 동사가 남는데요. 이 동사를 분사로 나타내면 분사구문이 만들어집니다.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나타내는데 만약 수동태라면 be pp라는 원형에 ing를 붙인 being pp로 나타내면 되고 이때 being을 생략해서 과거 분사만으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과거 분사 자체로 수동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더 이전 시제, 즉 더 과거를 나타낸다면 과거 동사에 ing를 붙여서 나타낼 수는 없기 때문에 완료 시제를 사용해서 having pp로 나타내실 수 있고요. 이 경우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완료 분사 구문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사 구문이 이렇게 주절 앞에서 위치하는 경우도 있지만 주절이 나오고 분사 구문이 이어져서 나올 수 있는데요. 실제 영문 기사와 글에서는 이러한 구조의 분사 구문이 더 자주 쓰이는 편이고요. 이때는 주로 주절과 연속되는 내용, 이어지는 내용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다룬 분사구문 내용에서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분사구문의 분사 자리에 적절한 분사를 찾는 문제입니다. 보기에는 동사와 분사가 출제될 수 있는데요. 즉 이렇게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 주절에 주어와 동사를 먼저 체크하시고요. 그러면 접속사가 없이 동사가 바로 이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동사는 정답이 될 수 없고 분사를 정답으로 체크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분사구문이 주절 다음에 나오는 이런 문장에서 분사구문과 자주 함께 쓰이는 부사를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보기에는 전치사와 접속사와 같은 다양한 품사들의 어휘가 등장하는데요. 문법상 적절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문법상 고려를 해볼 수 있는 어휘들은 해석을 하느라 시간이 또 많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사가 분사구문과 자주 연결되어서 잘 쓰인다는 것을 미리 알고 계시면 빠르게 정답을 체크하실 수 있겠죠. 꼭 주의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기에 to 부정사와 이 분사가 함께 출제되는 문제 유형도 있는데요. 이런 문제 유형은 분사구문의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분사구문은 부사절의 다양한 접속사들을 생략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뒷문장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도록 해석해보면 이렇게 다양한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런 문제 유형에서는 해석으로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to 부정사는 가장 기본적인 뭐뭐하기 위해서 라고 하는 목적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뭐뭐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해보고 어색하다면 정답으로 볼 수 없겠죠. 이때 바로 분사를 정답으로 체크하실 수 있지만 이유, 시간, 양보와 같이 자연스럽게 해석이 가능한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토익 3초 문제 영상으로 다뤘던 내용이니까 해당 영상도 한 번 더 보시면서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분사구문의 또 다른 형태인 이 표현도 함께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앞 문장이 나오고 뭔가 부가적으로 덧붙이고자 하는 상황이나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들을 표현하는 경우 쓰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주절이 나오고 주절에 덧붙이고자 하는 부가적인 설명을 위해서 with 이라는 전치사를 쓰고 명사를 쓴 다음 이 명사를 설명하는 형용사나 분사 혹은 부사나 부사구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표현이거든요. 이 표현은 이 구조를 잘 알고 있어야지 문장이나 문제에서 맞닥뜨렸을 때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접속사와 함께 쓰이는 이 표현들을 암기해 두셔야 합니다. 특히 토익에서 3초 문제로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제가 3초 문제 영상에서 이미 다룬 적이 있는 내용인데요. 문법적으로 생각해서 충분히 문제를 풀어나갈 수도 있지만 아주 자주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미리 알고 있으면 보자마자 정답을 체크하실 수 있겠죠. 토익을 준비하신다면 as p.p, than pp와 같은 이 표현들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토익에서 출제되는 분사와 분사 구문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이름은 어렵게 들리더라도 개념만 잘 이해하고 계시면 쉽게 풀 수 있는 파트니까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 꼭 열심히 공부하셔서 자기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